오늘 말씀은 추레굽기 36장부터 40장입니다. 봉독합니다. 그러므로 부살렐, 부살렐과 오올리압과 다른 모든 손재주 있는 사람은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을 해야 하오 여호와께서는 이 사람들에게 회막을 짓는 데 필요한 모든 일을 할수 있는 재주와 지혜를 주셔서 그리고 나서 모세는 부살렐과 오올리압과 여호와께서 재능을 주신 다른 모든 손재주 있는 사람을 어, 불렀습니다. 그들은 이를 돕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모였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백성이 회막을 지으려고 예물로 가져온 모든 것을 모세에게서 받았습니다. 백성은 바치고 싶은 마음이 있어서 아침마다 계속해서 예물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기술이 좋은 모든 사람들이 회막을 짓기 위해 하던 일을 멈추고 모세에게 가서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을 하는 데 필요한 것보다 백성이 가지고 오는 것이 더 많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진 가운데 이러한 명령을 내렸습니다. 남자든 여자든 회막에 쓸 예물을 더 가져오지 마시오. 그러자 백성은 예물을 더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이미 필요한 물건은 쓰고도 남을 만큼 많았습니다. 일꾼 가운데서 기술이 있는 사람들은 어, 천열 폭으로 회막을 만들었습니다. 그 천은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정교한 솜씨로 어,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어, 그룹을 수놓은 것이었습니다. 각 천은 크기가 같았습니다. 길이는 28규빗, 너비는 4규빗이었습니다. 다섯 폭을 이어서 하나로 만들고 나머지 다섯 폭도 이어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습니다. 이어서 만든 각 천의 제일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파란 천으로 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만든 첫째 천의 가장자리에 고리 50개를 만들고 둘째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러 만들어 각 고리들이 서로 맞물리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갈고리 50개를 만들어서 이어서 만든 두천을 연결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천막, 회막을 하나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들은 염소톨로 짠1 1 1 폭으로 다른 장막을 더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회막을 덮을 장막이었습니다. 각 천은 크기가 같았습니다. 길이는 30규빗, 너비는 4규빗이었습니다. 아, 다섯 폭을 이어서 하나로 만들고 나머지 여섯 폭도 이어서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이어서 만든 각 천의 제일 아랫부분 가장자리에 고리 50개를 만들고, 둘째 천의 가장자리에도 고리 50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놋갈 고리 50개를 만들어서 이어서 만든 두 천을 연결시켰습니다. 그렇게 해서 전체 덮개를 하나로 연결시켰습니다. 그들은 회막을 덮을 덮개를 두개더 만들었습니다. 하나는 붉게 물들인 순양 가죽으로 만들고, 바깥 덮개는 고운 가죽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조각목으로 회막을 세울 널반지를 만들었습니다. 각 널반지는 길이가 1 0규빗 너비는 1규빗 반이었습니다. 각 널반지마다 말뚝 두 개를 박아서 서로 연결시켰습니다. 회막의 모든 널반지마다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어 회막의 남쪽에 세울 널반지 이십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널반지 이십 개를 바칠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어 널반지마다 은받침 두 개씩을 어바치도록 하였습니다. 그들은 또 회막의 북쪽에 세울 널반지 이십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널반지 이십 개를 바칠 은받침 사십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회막의 뒤쪽 곧 서쪽에 세울 널빤지 여섯 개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회막의 뒤쪽 모서리에 세울 널빤지 두 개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이두 널빤지를 밑에서부터 꼭대기까지. 쇠고리로 연결했습니다. 두 모서리 널빤지들을 모두 그렇게 연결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회막의 뒤쪽에는 널빤지가 모두 여덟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널빤지마다 두개의 은받침이 있어서 모두 열여섯개의 은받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회막의 널빤지들을 연결할 빗장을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회막의 한 면에 빗장 다섯개를 만들었고 다른 면에도 빗장 다섯개를 만들었습니다. 서쪽 뒤 어, 서쪽 곧 뒤쪽의 널판지들을 연결할 빗장 다섯 개도 만들었습니다. 널판지들의 가운데에 연결할 빗장은 끝에서 끝까지 어, 이어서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널판지들을 금으로 입히고 널판지의 옆면에는 빗장을 끼울 금고리를 만들었습니다. 어, 그리고 빗장들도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들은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그리고 빨간 실로 휘장을 짰습니다. 그리고 정교한 솜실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그룹을 그 휘장 위에 수놓았습니다. 그들은 그 휘장을 조각목으로 만든 네 기둥 위에 늘어뜨렸습니다. 그물이 핀그 기둥들에는 금으로 만든 아, 갈고리네개를 만들었으며 은받침 네개를 만들어서 그 위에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들은 회막으로 들어가는 입구를 가리는 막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파란실, 자주색실, 그리고 빨간실로 막을 짰습니다. 그리고 술을 잘 놓는 사람이 그 위에 술을 놓와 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기둥 다섯 개와 갈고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기둥 꼭대기와 거기에 달린 갈고리에 금을 입혔습니다. 그들은 노스로 받침 다섯 개를 만들었습니다. 아멘. 37장입니다. 부살레은 조각목으로 괴를 만들었습니다. 그의 상자는 길이가 2규빗 반, 너비가 1규빗 반, 높이가 1규빗 반이었습니다. 부살레은 어, 괴의 안팎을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리고 그 둘레에는 금태를 둘렀습니다. 그는 괴를 위에 금고리 네개를 만들어서 밑에 네 모서리에 달았습니다. 한쪽에 두 개를 달고 다른 쪽에 두 개를 달았습니다. 그는 또 조각목으로 채를 만들어서 금으로 입혔습니다. 그는 그 채들을 괴요네 모서리에 있는 고리에 끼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순금으로 속재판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의 길이는 2규빗 반 너비는 1규빗 반이었습니다 그는 금을 두드려서 날개 달린 생물 모양을 한 어, 그룹 둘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것을 속재판 양쪽 끝에 하나씩 두었습니다 그룹 하나는 속재판 한쪽 끝에 두고 다른 그룹은 다른 쪽 어, 어, 끝에 두었습니다 그룹들을 속재판에 잘 연결시켜서 전체가 하나가 되게 하였습니다. 그룹들은 날개를 위로 펴서 그 날개로 속재판을 덮었습니다. 그룹들은 속재판 쪽으로 서로 마주보고 있었습니다. 부살레른 조각으로 상을 만들었습니다. 그 상은 길이가 2규빗, 너비가 1규빗, 높이가 1규빗 반이었습니다. 그는 그 상을 순금으로 입히고 둘레에는 금태를 둘렀습니다. 그리고 나서 상 둘레의 높이가 한 뼘쯤 되게 턱을 만들고 그 턱에도 금태를 둘렀습니다. 그는 금고리 네개를 만들어서 상의 네 모서리에 아, 곧 상다리가 있는 곳에 그 금고리를 붙였습니다. 상 우위의 턱에 가깝게 고리를 붙여서 거기에 채를 꿰어 어, 상을 나를 수 있게 하였습니다. 상을 나르는 채는 조각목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금을 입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순금으로 상위에놓을 접시와 그릇과 부어드리는 제물인 전재물에쓸 병과 잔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순금으로 동자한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금을 두드려 만습 만들었는데, 밑받침과 자루와 등잔과 꽃받침과 꽃잎은 하나로 붙어있게 했습니다. 등잔대의 옆으로는 가지가 6개 있었는데 한쪽으로 3개, 다른 쪽으로 3개가 아, 나와 있었습니다. 각 가지에는 감복숭아꽃 모양의 잔이 3개 있었고 각 잔에는 꽃받침과 꽃잎이 있었습니다. 등잔대의 자루에도 감복숭아꽃 모양의 잔이 4개 있었습니다. 그 잔들에도 꽃받침과 꽃잎이 있었습니다. 등잔대 에서 나온 아, 가지 한 쌍마다 그 가지 어그두 어, 가지를 잇는 꽃받침이 아래에 있었습니다. 가지들과 꽃받침들과 등장대는 전체가 하나로 이어졌으며 순금을 두드려 만들었습니다. 그는 등 일곱 개를 만들어서 등대 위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심지를 자르는 아, 아, 가위와 불그릇도 순금으로 만들었습니다. 그 순금 한, 달, 한 달란트를 들여서 등대와그 모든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조각목으로 향을 피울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제단은 길이가 1규빗, 너비가 1규빗으로 이루어진 정사각형이었습니다. 높이는 2규빗으로 네 뿔을 제단과 이어서 하나가 되게 만들었습니다. 제단의 우위와 옆과 모서리는 순금으로 덮었고 제단 둘레에는 금테를 둘렀습니다. 제단 양쪽에는 금테 아래로 금고리 두 개를 만들어 달았습니다. 그래서 제단을 나를 때에 그 금고리 안에 채를 꿰어 끼워 넣어서 나를 수 있게 했습니다. 그어 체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그물 입혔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는 거룩한 의식에 쓸 기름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향을 만드는 방법대로 정결하고 향기로운 향도 만들었습니다. 아멘. 38장입니다. 그는 조각목으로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제단은 길이가 5 규빗, 너비가 5 규빗인 정사각형이고 높이는 3 규빗이었습니다. 제단의 내네 모서리에는 뿔을 하나씩 만들었습니다. 뿔은 제단에 붙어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제단 전체를 노수로 입혔습니다. 그는 노수로 제단 위에서 쓸 모든 연장과 그릇, 채를 어, 담는 통과 삽과 대야와 고기 갈구리와 어, 불타는 나무를 옮길 때쓸 냄비를 만들었습니다. 그는 또 불타는 나무 그물을 담을 큰 놋그릇을 만들고 그 그물을 제단 턱 아래 땅과 제단 꼭대기의 중간쯤에 두었습니다. 그는 놋고리를 만들어 제단을 옮기는 데쓸 채를 끼울 수 있게 하였는데 그 고리들을 그물의 네 모서리에 붙였습니다. 그는 조각목으로 제단을 옮기는 데쓸 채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노수로 입혔습니다. 그는 제단 양쪽의 고리에 채를 끼워 제단을 옮기는 데 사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런 넓반 제단을 만들되 속은 비계 했습니다. 그는 씻는데 쓸 물동이와 그 받침을 도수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회막 입구에서 봉사하는 여자들이 받친 노트 거울로 그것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는 회막의 뜰을 만들었습니다. 남쪽에는 고운 모시로 만든 길이가 백규빗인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그쪽에 기둥 20개와 어, 밑받침 20개는 도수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남쪽과 마찬가지로 북쪽에도 길이가 백규비신 휘장을 어, 둘렀습니다. 북쪽 또한 어, 기둥 20개와 밑받침 20개는 도수로 만들고 기둥의 갈고리와 고리는 은으로 어, 만들었습니다. 서쪽에는 길이가 50규비신 어, 휘장을 둘러서 울타리를 만들었습니다. 그 휘장은 기둥이 10개이고 밑받침이 10개인데 기둥의 고리와. 갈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동쪽 울타리도 길이가 50규빗이었습니다. 한쪽 입구에는 길이가 15규빗인 뼈 휘장이 있었고 거기에는 기둥 3개와 밑받침 3개가 있었습니다. 다른 쪽에도 길이가 15규빗인 휘장이 있었습니다. 거기에도 기둥 3개와 밑받침 3개가 있었습니다. 들 둘레의 모든 휘장은 고운 모시로 만든 것이었습니다. 기둥 밑받침은 어노수로 <laughs> 만들었고 기둥 위의 고리와 갈고리는 은으로 만들었습니다. 기둥 꼭대기도 은으로 입혔으며 뜰 안의 모든 기둥에는 은 고리를 달았습니다. 뜰로 들어가는 입구의 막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곱게 짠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수를 잘 놓는 사람이 거기에 수를 놓았습니다. 막의 길이는 2 0 규빗이고 높이는 5 규빗이었습니다. 그의 높이는 뜰 둘레의 휘장의 높이와 같았습니다. 그 막은 노수로 만든 기둥 네 개의 네 개와 밑받침 네 개에 걸려 있었습니다. 기둥 위에 고리와 갈고리는 은으로 만들고 기둥 꼭대기도 은으로 입혔습니다. 회막과들의 울타리의 모든 말뚝은 노수로 만들었습니다. 회막을 지을 때에 사용한 금속은 이러합니다. 회막은 십계 명을 쓴두 돌판을 보관하는 곳입니다. 모세는 레위 사람들을 시켜서 사용된 금속 목록을 짜게 했습니다. 아론의 아들 이다마리 목록자는 일에 책임을 맡았습니다. 유다지파 사람 후레의 손자이며 우리의 아들인 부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다 만들었습니다. 단지파 사람 아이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부살레를 도왔습니다. 오홀리압은 금속과 돌에 문이를 놓을 수 있는 재능을 가, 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설계도 잘했고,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시로 수를 놓는 솜씨도 있었습니다. 회막을 짓는 데에 든 모든 금은다 주님께 바친 것이었습니다. 그 무게는 성소에서 다른 무게로 29달란트와 어, 7 3세겔이었습니다 그는 인구 조사를 받은 사람이 받쳤습니다. 그 무게는 성소에서 다는 무게로 금어 100달란트와 어, 1700어 75세겔이었습니다. 백성의 수를 셀 때에는 스무 살 이상인 사람을 세 셌는데 그 수는 모두 60만 3,550명이었으므로 한 사람이 은한 배가 곧 반세 계씩낸 셈입니다. 이은 중에서 백달란트는 회막과 휘장의 밑받침 백개를 만드는 데 썼습니다. 그러므로 기둥 하나에 은한 달란트를 쓴 셈입니다. 나머지 은 어, 1,775세 계로는 기둥의 갈고리를 만드는 데 썼습니다. 그리고 기둥 덮개와 고리를 만드는 데도 썼습니다. 입니다. 주님께 바친 노 놋의 무게는 70달란트와 2400세겔이었습니다. 어 그들은 이노으로 회막 입구의 빗받침과 제단과 놋 굼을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노으로 뜰을 둘러친 휘장의 빗받침과 뜰 입구의 휘장의 빗받침과 회막과 뜰을 둘러친 휘장의 말뚝도 만들었습니다. 아멘. 39장입니다. 그들은 파란 실, 자주색 실, 빨간 실로 제사장의 옷을 짜 만들었습니다. 그 옷은 제사장들이 성수에서 입을 옷이었습니다. 그들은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아호를 위해 거룩한 옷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금 실, 파란 실, 자주색 실, 빨간 실과 고운 모시로 대 제사장의 예복인 예봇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금을 얇게 두드려서 오린 다음 길고 가는 실, 어, 실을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솜씨 좋게 그 그 금실을 파란실, 자주색실 빨간실과 고운 모시에 섞어 짰습니다. 그들은 에봇의 멜빵을 만들었습니다. 멜빵은 어, 조끼의 위쪽 모서리에만 어, 만들어 달았습니다. 허리띠도 솜씨 있게 똑같은 방법으로 만들었습니다. 허리에 허리띠는 에봇 하나로 이어지게 만들었습니다. 허리띠는 금실, 파란실, 자주색실 빨간실과 고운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그들은 줄만노 둘레에 금을 씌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의 이름을 새겨 넣었습니다. 마치 보석 다듬는 사람이 도장을 새기듯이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보석들에 새겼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 보석들을 에보소의 밀빵에 매달았습니다. 그것은 이스라엘의 열두 아들들을 기념하는 보석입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기술이 좋은 사람들은 에보을를 만든 것과 같은 방법으로 가슴 덮개를 정리했습니다. 교하게 만들었습니다. 금실, 파란 실, 자주색 실, 빨간 실과 고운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가슴 덮개는 정사각형 모양이며 두 겹이었습니다. 길이와 너비가 모두 한뼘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가슴 덮개에 아름다운 보석을 네 줄로 박았습니다. 첫째 줄에는 홍옥과 황옥과 녹주석을 박았고, 둘째 줄에는 홍수정과 청옥과 금강석을 박았습니다. 셋째 줄에는 호박과 백만호와 자수정을 박았고, 넷째 줄에는 녹주석과 줄 만호와 벽옥을 박았습니다. 그리고 그 보석들을 금틀에 박아 넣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들들의 이름을 마치 도상을 새기듯이 1 열두 어, 보석 열두 개에 새겼습니다. 각 보석에 이스라엘의 12 지파의 이름을 새겼습니다. 그들은 가슴 덮개에 쓸 순금 어, 사슬을 노끈으로 꼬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금테 두 개와 금고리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들은 그 금고리를 가슴 덮개의 위쪽 두 모서리에 달았습니다. 그들은 금사슬 두 개를 가슴 덮개의 양쪽 끝에 달려 있는 금고리 두 개에 하나씩 매었습니다. 그리고 금사슬의 다른 쪽 어, 끝은 멜빵에 달려 있는 금태에 매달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금사슬을 에봇 앞쪽의 멜빵에 매달았습니다. 그들은 금고리를 두개더 만들어서 가슴 덮개의 아래쪽 두 모서리 곳 에봇과 맞닿은 안쪽 덮개에 매달았습니다. 그들은 또 금고리를 어, 두개더 만들어서 에봇 앞의 음, 어, 멜빵 끝곳 에봇의 어, 공들였지 않 위쪽에 매는 곳에 매달았습니다. 가슴 덮개의 고리들을 에봇의 고리들과 파란 끈으로 묶어서 가슴 덮개가 에봇의 공들였지 않 위에 놓이게 하고 또 가슴 덮개가 에봇에 너무 느슨하 어, 느슨하게 연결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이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에봇에 받쳐 입을 겉옷을 파란 실로만 만들었습니다. 그 가운데 있는 아론의 머리가 들어갈 구멍을 만들고 만들고 구멍 둘레에는 깃을 짜서 구멍이 찢어지지 않도록 했습니다. 그들은 파란 실과 자주색 실과 빨간 실과 고운 모시로 성류 모양을 만들고 그 성류 모양을 겉옷 아래 아래에 매달았습니다. 그리고 순금으로 방울을 아, 만들어서 겉옷 아래 자락의 성류 모양과 금방울이 엇갈리면서 이어지도록 했습니다. 겉옷 아래 자락을 빙 둘러가면서 어, 성류 모양 하나 방울 하나 성류 모양 하나 방울 하나를 달았습니다. 제사장은 어, 제사장의 임무를 행할 때에 그 옷을 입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그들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입을 속옷을 고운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머리에 쓸 관. 과 바지도 고운 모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고운 모시와 파란 실, 자주색 실, 빨간 실로 허리띠를 만들고 그 띠를 어, 그 띠에 수를 놓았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그들은 순금으로 머리에 둘을 거룩한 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마치 도장을 새기듯이 그 위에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글자를 새겼습니다. 파란 끈으로 그 패를 그 금패를 제사장이 머리에 쓰는 관에 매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한 것입니다. 그리하여 성막 꽃 회막을 짓는 일이 다 끝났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회막을 모세에게 가져왔습니다. 그들이 가져온 것은 회막과 그 모든 기구와 갈고리, 널빤지, 빗장, 기둥, 밑받침, 붉게 물들인 순양 가죽 덮개, 고운 가죽으로 만든 덮개, 지성소 입구를 막는 휘장, 언약궤 그 체와 어, 속죄판, 상과 그 모든 기구 진설병 순금 등잔대와 거기에 올려져 있는 등잔과 그 모든 기구 등잔 기름 금재단 제사량을 어, 거룩히 구별할 때 쓰는 특별한 기름 향기로운 향 회막 입구를 막는 휘장 노재단과 노금을 그채와 모든 기구 물동이와 그 받침 뜰의 휘장과 그 기둥과 밑받침 들 입구를 막는 휘장, 높은 말뚝, 성막, 곧 회막에 쓰는 모든 기구, 그리고 제사장이 회막에서 일할 때 입는 옷, 곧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이 제사장으로 일할 때 입는 옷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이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그들이 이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한 것을 보고 그들에게 복을 빌어 주었습니다. 아멘, 40장입니다. 여호와께서 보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첫째 달 초하루에 성막꽃 회막을 세워라. 언약괴를 회막 안에 두고 괴 앞에 휘장을 쳐라. 그런 다음에 상을 들여놓고 기구들을 잘 차려놓아라. 그리고 등잔대를 들여놓고 등잔불을 켜라. 금, 어, 뭐... 또 <laughs> 금향 어 제단을 언약궤 앞에 놓고 회막 입구에 휘장을 쳐라 번 제단을 성막 곳 회막 입구 앞에 놓아라 물동이를 회막과 재단 사이에 놓고 물동이에 물을 담아라 회막 둘레에 뜰어 <laughs> 휘장을 쳐서 뜰을 만들고 뜰 입구에도 휘장을 쳐라 특별한 기름을 가져다가 회막과 그 안에 모든 것에 바르고 장막과 그 안에 모든 것을 따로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여라 그것이 거룩하게 될 것이다. 너는 또 특별한 기름을 번재단과 그 모든 기구에 발라서 재단을 따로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여라. 그러면 그 단이 가장 거룩하게 될 것이다. 특별한 기름을 물동이와 그 받침에 발라서 거룩히 구별하여라. 너는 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회막 입구로 데려가서 물로 씻어라. 그리고 아론에게 거룩한 옷을 입히고 그에게 특별한 기름을 부어 거룩히 구별하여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되게 하여라. 아론의 아들들을 데려와서 속옷을 입혀라. 그들의 아버지에게 기름을 부었듯이 그들에게도 특별한 기름을 부어 나를 섬기는 제사장이 되게 하여라. 그들에게 기름을 부을 때에 그들은 제사장 가족이 될 것이다. 그들과 그 자손은 지금부터 제사장이 될 것이다. 모세는 모든 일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이집트에서 나온 어, 둘째 해 첫째 달 초하루에 회막을 세웠습니다. 모세가 회막을 세웠습니다. 모세는 밑받침을 놓고 널빤지를 맞추고 널빤지 고리에 빗장을 어, 끼운 다음 기둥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나서 회막 위에 다른 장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었습니다. <laughs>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증거판을 언약궤 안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언약궤에 채를 끼우고 그 위에 속죄판을 덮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언약궤를 회막 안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휘장을 쳐서 언약궤를 가렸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상을 회막 안에 놓았습니다. 모세는 상을 휘장 앞곧 회막의 북쪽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상 아, 위에 빵을 올려 놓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등잔대를 회막 안에 놓았습니다. 모세는 등잔대를 상받은 편곧 회막의 남쪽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여호와 앞에서 등잔대 위에 등잔불을 올려놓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금향 제단을 회막 안으로 가져가서 휘장 앞에 놓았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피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회막 입구에 휘장을 쳤습니다. 모세는 번제단을 성막 꽃 회막 입구에 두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모세는 그 제단 위에 번제물과 곡식 제물을 바쳤습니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물동이를 회막과 번제단 사이에 놓고 거기에 씻을 물을 담았습니다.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을 그 물로 손과 발을 씻었습니다. 그들은 회막에 들어갈 때마다 그 물로 씻었습니다. 그리고 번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도 그 물로 씻었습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했습니다. 모세는 회막과 제단 둘레에 뜰을 휘장으로 둘러쌌습니다. 그리고 뜰의 입구에 휘장을 쳐서 문을 닫았습니다. 이렇게 모세는 모든 일을 마쳤습니다. 그러자 회막, 구름이 회막을 덮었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을 가득 채웠습니다. 모세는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구름이 그 안에 머물러 있고 여호와의 영광이 회막 안에 가득 잡기 때문입니다. 구름이 회막, 회막에서 걷히면 이스라엘 백성은 다시 길을 떠났습니다. 그러나 구름이 회막에 머물러 있는 동안에는 구름이 다시 걷힐 때까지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날처럼 이처럼 낮에는 여호와의 어, 구름이 회막 위를 덮었고 밤에는 구름 가운데 불이 있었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은 여행을 하는 동안에 그 구름을 볼수 있었습니다. 아멘.